아니, 아까 그렇게 나오라 할 땐 안 나오더니만 바로 나왔네? 이거, 이것도 캠 치워드려야 되죠? 어, 나 캠 키 놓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 바로 나오잖아, 봐봐. 이게 바로 나오잖아요, 그죠? 획득 보상이 안 치워집니다. 이게 바로 나오네. 어, 바로 나오네요. 말하자마자 바로 나오네. 쿨라 열네 살이에요. 아니, 이 아저씨들이 지금, 어? 어린, 어린, 어린 중학생한테 지금, 응? 나쁜 짓입니다. 아, 열네 살이었어요? 아, 몰랐네. 어, 나쁜 짓이야. 그러지 마요. 아, 어린, 어린 친구한테 그러면 안 돼.
경찰서 가고 싶어, 이 새끼야! 어!
자, 요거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앙엘, 요거는 오늘 아침 열 시에, 아침 열 시에, 오전 열 시에 나옵니다. 오전 열 시에 나오고, 요거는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쿨라, 쿨라입니다. 쿨라한테 한번 맞아도 보고, 스킬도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도 보고, 스킬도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요거 한 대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아, 얘는 이거 스킬인가 봅니다. 밑으로 내려오는 거 저거 스킬. 자, 평타. 어, 평타도 좀 다르네요. 평타도 다르네요. 자, 요것도 스킬. 어, 이번 스킬이 원래 트리플 악셀 하면서 빙글빙글 돌면서 때리는 건데, 평타도 이게 낫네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얼음을 쓰는 거, 요게 낫네요. 그전에는 이제 할로윈 쿨라 같은 경우는 앞으로 얼음을 내뿜는데, 아, 요게 낫네요. 자, 이천 쿨라는, 이천 쿨라는 어떤 식이냐면, 얼음 장풍이 나갑니다. 평타에서. 어, 빙결 없네요. 어, 피격 시 빙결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안 오는 거 보니까 빙결이 없는 것 같아요. 어, 필살기 맞아야 되는데 이거 내가 죽겠는데? 필살기 맞아야 되는데 죽겠는데? 필살기를 안 씁니다, 얘가. 아, 죽... 아, 죽었네요. 죽었네, 죽었네. 아, 죽었네요. 필살기, 필살기는 아마 제가 예상하건대, 필살기는 똑같... 얘 한번 더 맞아볼게요. 얘 한번 빙결 있나 없나 다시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케이도 별로 같아요. 어, 케이 아까 케이 나와가지고 케이한테 맞아봤는데, 아, 별로야, 별로.
어, 빙결 없네요. 한 번도 안 얼었어요. 어, 어, 한 번도 안 얼었어요. 자, 빙결 없네요. 예? 얘 스킬 못 맞았으니까 스킬 한 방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킬을 왜 안 쓰지? 필살기를 안 쓰네요, 애가. 얘 필살기 없나? 필살기를 안 쓰네?